피시방 먹방 내기를 할 건데, 자, 여러분 카드 주시고요. 자, 카드 옵니다. 너가 1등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
<laughs> 받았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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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와라, 나와라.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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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어디가? <laughs> 나 어디가? 와, PC방을 이 시간부터 오는 건 처음이긴 한데, 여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별님.
아, 근데 여기 진짜 대박이다.
편하게 한번 둘러보실래요?
냉. <laughs> 끝. <laughs> 다 둘러봄. 네, 다 둘러봤고요. 아, 이런 곳이구나. 지금 근데 제가 볼 때 여기는 PC방이 메인이 아니라 이 주방이 메인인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PC방의 주방, 이렇게까지 PC방을 중심으로 꾸며둔 곳이 많지 않다. PC방에도 근데 먹을 게 중요하잖아요. 제대로 준비를 해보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어가 봅시다. 자, 오늘은 매니저님들과 PC방에 <laughs> 왔는데, 근데 원래 저희가 PC방 메이트거든요. PC방 메이트이기도 한데 오늘 그래서 게임을 내기도 해보고 해볼 생각인데, 첫 번째 게임은 저희가 요즘에 빠져있는 고스톱을 <laughs> 이 아침부터 고스톱으로 한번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스톱 가봅시다. 자, 갈게요.
아니, 그 위에 핑크색.
아, 이거 <laughs> 오케이, let's go.
<laughs>
보지 마, 다들 각자 각 잡고.
와, 다들 닉네임이 너무 촌스러웠네요.
진짜.
닉네임 뭐예요, 다들?
저는 갈색 두더지입니다.
<laughs> 야, 너 보지 마라. 윤석이 내가 은근 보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래.
야, 너 지금 곁눈. 오케이!
아, 아, 아!
뭐야, 뭐야. 첫번 그래도 10,000원 가져갔어요.
아, 아씨.
자.
아, 큰일이다.
Yes!
와, 바로 났어.
Go!
대박인데?
Go 때렸고요, 저.
윤서가.
조심하세요.
근데 우리 사이에 유명한 그게 있거든요. 별이는 고하면 무조건 고박당해요.
응, <laughs> 맞아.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람은 인간은 욕심을 부리면 안 돼.
인간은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 별이는 고하면 안 돼. <laughs>
<laughs> 빙고.
별이는 고하면 무조건 고박이더라고.
와, 진짜 대박이다.
저희 이제 카트 한 판 할까요?
아, 카트.
네.
우와, 카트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카트 갑시다.
카트요?
카트는 진짜.
PC방 먹방 내기를 할 건데, 자, 여러분 카드 주시고요. 자, 카드 옵니다. 일단 3세판? 3세판에서 이긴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어떤 거 할 거야? 그 아이템전이랑
아이템전 하지 말아야지. 일단 스피드 가볼까요?
스피드 먼저.
자, 윤석이 없는데?
초대했어, 초대했어.
아, 오케이. 준비, let's go.
자, 준비하세요. 준비. 야, 근데 별이 아이템 왜 저래? <laughs> 했네.
뭐야, 나 왜 이래?
오.
출발. 아!
아, 뭐야?
우리 둘 다 못 썼어. <laughs> 윤석이만 썼어.
아, 드리프트.
뭐야, 이거 왜, 아, 이거 어려워.
이거 드리프트 하기 어렵다.
나 어디가? <laughs> 나 어디가?
야, 됐다, 됐다, 됐다. 꼴등 하나 만들었다.
아!
<laughs> 가보자고.
아, 이거 연습 게임 하자.
아, 장난하지 마.
<laughs> 이거 연습 게임, 연습 게임.
<laughs> 장난하지 마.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안 돼. 이거.
못 들어갔고요. 자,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이었고요.
아니야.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laughs> 이제 키를 알았어.
키는 알았잖아.
아니야, 키 몰랐었어.
확실해?
아니, 튜토리얼은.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이제 쓰는 법 알았고요.
이제 진짜 진짜다.
이제 진짜. 진짜.
진짜다.
봐주기 없기.
아, 이거 야, 이거. 2, 1, 땡. 오, 이번에 써.
뭐야?
잠깐만요. <laughs> 오, 별이.
<laughs> 막 갖다 막아.
<laughs> 내 앞으로.
와, 윤석이 왜 이렇게 잘해?
그러니까 저 뭐야? 너 밥 먹고 카트만 하니? 뭐가 지나갔는데요. 오. 안 돼.
오, 둘이 왜 이렇게 치열해요?
안 돼.
박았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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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았어.
야, 나와라, 나와라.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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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안 돼!
아, 둘이 왜 이렇게 치열해?
안 돼! 아!
와, 역전당했네.
와, 씨.
아이템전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아이템 갑시다.
<laughs> 오케이, 1대.
아이템 가요.
오케이.
뒷목이 땡기네.
아이, 풍선! 혼자 풍선 쓴 사람 누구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이.
왜 이렇게 느려, 아이템전?
원래 그러지 뭐. 아니, 별이 혼자 풍선 썼어.
아, 못 먹었고요. <laughs> 뭐야?
뭐야?
우와. 뭐야?
뭐야?
개꿀잼이다.
그러니까요. 이거 연습이지? <laughs> 아이템도 처음에 한번 연습 아니야?
<laughs>
에라이.
오케이, 2등. 거의 언니랑 나랑 치열한데. 그럼 윤석이가 만약에 이따가 꼴등하면 한 번 더 하는 거네. 오케이. 일단 그러면 우리 먹을 걸 시키자.
아, 그래?
먹을 걸 다 시켜놓고 지금 다 공복이잖아요, 우리.
뭐 시킬 건데, 별이?
나 진라면, 스팸, 그리고 김치, 그리고 피카츄.
우와, 온센 타마고가 있어.
나 김치만두도.
그래.
아이스 초코랏. 아니다, 얼박사 있다.
아이스 이거 다 감당되는 거야? 일단 하는 거야, 다들?
일단 때려 넣어. 일단 때려 넣어.
와, 대박.
아, 간장 순살 치킨이 먹고 싶네요.
간장 순살 치킨? 오케이, 3명이니까 대짜!
그래, 죽자 먹고 그래.
<laughs> 야, PC방에서 5만 원 쓸 거면 그냥 밥집을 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아, 뭐 할래?
아,
무슨 전 하고 싶은데?
아이템. 아이템 전 하지 말아야지. 일단
난 스피드.
아이템.
<laughs> 우리 둘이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스피드 전하러 나오세요.
아.
이번에 어려운 맵으로 가볼래?
Hard, hard.
완전 극hard로 가요. Very
Very hard도 있어. Very
Very
hard, very hard,
hard 가볼래?
hard, very hard.
오케이.
리버스야.
아, 거꾸로네.
응.
아, 왜 난 이게 안 돼?
아, 야. <laughs> 네가 나 밀고 가서. 아, 야. <laughs> 네가 나 밀고 가서.
아, 뭐야?
<laughs> 아니, 윤석이가 <laughs> 나 밀고 갔어.
<laughs> 둘이 어디 갔어?
별이 왜 잘해? 별이 아까 나 페이크였지?
<laughs>
<laughs> 어?
아니야. 이거 뭐야, 여기 아니야. 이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또, 야, 얘들아, 잠깐만.
여기 아니야. 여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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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그냥.
와, 어부지리로 1등 됐어. 뭐야 이거?
너가 1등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 <laughs> 어어어.
아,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윤석아!
별님 감사합니다.
<laughs> 왜
아!
자꾸 밀쳐줘서.
그러는데? 뭔가 나 너무 멀어. 졌는데? 둘이 벌써 한 바퀴 다 돌았어?
응.
아! 아파.
와!
아, 꿀잼이다.
잠깐만.
꿀잼이다. 어떡해.
에이, 망했어.
Let's go! 1등.
오.
아, 내가 아이템전 하자 했잖아.
아, 아니야, 이거 맵이 너무 어려워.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아, 이제 좀 편하게 쉬어볼까?
<laughs>
일단 음식 나왔대요.
예.
오케이. 일단 먹자. 지금 시킨 게 나왔고요.
아.
피카츄, 김치만두, 진라면, 얼박사, 그리고 저기도 먹을 것들. <laughs> 자, 일단 좀 먹자. 맛있어요. 김치만두. 네. 네, 저는 아니에요. 일이 있으면 잘 안 먹어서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돼서. 근데 피카츄는 그냥 이렇게 먹어?
<laughs> 우와.
일단 찢어 그냥.
목 자른 거 아니에요?
아! <laughs> 그때 그 맛. 얼박사. 너무 맛있어요.
오늘 게임을 하고 또 먹방도 했는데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저희 PC방 크루 이 매니저님 두 분과 함께해서 재밌었고요. 오늘 또 내기를 해서 제이 양께서 제이 양이 오늘 결제를 하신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이렇게 친한 분들과 웃으면서 경기를 <laughs> 게임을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럼 갈게요. 결제하러 갑시다. <laughs> 안 돼.
네, 이걸로 할게요.
<laughs> 언니만 남겨두고 가기.
아, 어디가?
<laughs> 하고 와.
<laughs> 진짜 왜 저래?